동갑내기 친구들이 모두 이 자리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추신수 선수와 이대호 선수의 제안으로 성사됐다고 하는데요. 팔십이 년생의 동갑내기 마지막 은퇴 선수를 위해서 이런 친구들이 이곳 라이온즈파크에 직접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손승락 코치도 왔네요. 자, 그리고 정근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최준석 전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요. 네, 이동현 전 선수입니다. 그리고 김강민 전 선수의 모습이죠. 그리고 김백만 전 선수, 이어서 최병용 전 선수입니다. 이어서 이우민 전 선수까지. 네, 이렇게 황금세대였던 팔십이 년생 동갑내기 친구들이 오승환 선수의 은퇴를 축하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추신수 전 선수에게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신수입니다. 어, 먼저 다들 바쁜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시간 내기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시간 빼고 멀리서 와줘서 너무 친구지만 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해주고 싶고요. 어, 승환이 너무 고생했고 어, 정말 좋은 선수이자 어, 정말 좋은 경쟁자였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여기에 있는 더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없었으면 저 또한 아마 이 모든 우리 친구들이 이 자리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선수, 선수들이었고 서로서로 경쟁이 되는 선수였기 때문에 다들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고생했고 오늘 바쁜데 시간 빼준 우리 친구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 고생했다, 승환아.
네, 오승환 선수에게도 한 말씀 좀 들을까요? 친구들을 위해서 한 말씀. 네.
네, 오승환입니다.
아, 갑자기 마이크가 와가지고 준비를 못했는데, 아, 그래도 제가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예. 친구들이 친수가 얘기한 것처럼 바쁜데도 이렇게 은퇴식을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나마 제가 팔십이 년생 중에 제일 늦게 은퇴를 해서 이런 자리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요. 어, 친구들에게도 너무 고맙다고 한 번 더 얘기하고 싶고 이제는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오승환 선수와 팔십이 년생 친구들끼리의 사진 촬영을 끝으로 이제 아. 네, 오승환 선수와 친구들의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포즈 할까요? 네, 마지막 포즈로 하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